자, 안녕하세요. 삼 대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Terran 나왔고요. 같은 편 토스와 Zerg. 토스와 Zerg예요. 저포태 좋아. Bionic 가야 되겠죠? 아무래도. 네, 초반은 뭐 bionic 가야 되겠지. 자리가 뭐 십자자리라서 mechanic을 가기에는 좀 무리가 되는 자리예요. 초반에 같은 편이 만약 투토스고 투토스님이 초반에 zealot 찌르기를 해준다면 모를까. 그게 아니라면은 네, 일단은 bionic. 상대 토스 한 명이 있고요. Zerg 한 명이 있고 토스 Zerg. 어? 더블 nexus네. 열한 시도 Zerg야? 오케이. 투저그 원토스. 아홉 시가 근데 더블 nexus를 갔어요. 그렇다면은 초반에 marine medic을 좀 많이 뽑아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저도 이제 command를 올려가지고 음, barrack 취소하고 marine 한 마리만 뽑을게요. Command 올리자. 네. 쓰리 command. Marine 안 뽑고요. 쓰리 command 바로 올리겠습니다. 상황에 따른 플레이. 네. 원래 구석자리에서 해야 되는데 십자자리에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투저그들 지금 발전하고 있고 아홉 시는 zealot 안 뽑고 있으니까 바깥쪽에다가 지금 sunken 짓고. 어? 없어 아무것도. 좋아. Nice shot. 한 마리 잡았어요. 오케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미안해요. 나 command 올렸는데? 나 포 command 갔는데? 어떡하지?
바로 mechanic 가도 될 것 같아가지고. 네. 움직이나? 토스? 벙커 하나 더 지어. 안전하게. 벙커를 많이 지어놔야 돼요. 네, 제가 볼 때는 그냥 mechanic으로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밖으로 나와라 좀. 가스 쓰리 가스까지 올려주고요. 토스님 혼자서 밀기에는 힘들텐데. 벙커 하나 더 지어야지. Command 위쪽으로 올릴게요. 여긴 스캔을 못 달아요. 서플 때문에. 그래서 위로 올리고 factory 올리겠습니다. 어? 오버고기 먹어야 되겠다. 잠시만요. 오버고기 먹으러 왔어요. 일단 드론부터 잡고. 그래서 이제 빼. 후퇴. 작전상 후퇴 해주고 서플 올려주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Factory 좀 많이 올릴게요. 엄청나게 부유하게 발전을 해, 해놨기 때문에. 가스 하나 더 올려. 가스 좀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걸 좀 부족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많이 부족할 것 같아.
Not enough minerals.
Command는 잔뜩 올려야지. 그냥 아예 초반에 그냥 marine medic 꾸준히 뽑았으면은 뭐 빠르게 밀 수 있었을 텐데 그냥 왠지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Add-on complete.
게임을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업그레이드 바로 하고요. 네, 서플 찍고 유닛 이제 모아줍니다. 최대한 몇, mechanic 병력을 많이 모아줘야 돼요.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가스는 다 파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뭐야, 에스씨브이 왜 꼈네? 왜 껴있어 에스씨비야.
Research complete.
오, 병력 많아.
Add-on complete. Complete. Add-on complete.
옆 탱크 좀 해놔야 되겠다. 옆쪽에서 옆 탱크 좀 해놓을게요. 일곱 시 쪽 분도 이제 슬슬 저금님도 물량 터질 때 된 것 같고요. 풀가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어, 뭐야, dark 뭐야. 아, 뭔데 dark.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깜짝 놀랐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dark 진짜 깜짝 놀랐다. 큰일 날 뻔했네요, 순간적으로.
Not enough minerals.
오지 마세요. 왜 그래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 일업 됐다. Good 타이밍. Help 안 와도 돼요. 괜찮아요. 어. 내가 막아야지 이거는. 초반에 내가 엄청 쬐잖아. 어. Help 바라면 안 돼요. 내가 스스로 막아줘야지 이런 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또 dark야? 아, dark 돌아버리겠네. 빨리 vessel이 나오던가 해야지. 빨리 vessel. 저쪽 가시면 turret이 있어가지고. 어, 뭐야.
Base is under attack.
잠깐만. 잠시만요. 됐어, 이제 보일 거야. 안 보이면 스캔 뿌리면 되고요.
Not enough energy.
Vessel 있어, vessel. 그리고 overlord 있잖아. 저그, 저그님아. 이백 채우고 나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Vessel이 나오긴 했는데. 어. <laughs> 저 셔틀 잡으려 그랬나봐요. 상대편 걸로 오해했나봐. <laughs> 귀여우시다, 보라님. 어, 뮤탈, 뮤탈, 뮤탈. 장난 아니야, 저거 어떡해. 뮤탈이 저렇게 많아. 어, 캔나 걸렸다. 아, 미치겠다.
Add-on complete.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은데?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한시 치자, 한시. 한시 가자. 야, 어쩔 수 없어, 저거는. 지금 한시 쳐야 돼. 정답이에요. 지금 쳐야 됩니다. 캔나 때문에 병력 안 나올 거야. 라바는 좀 나오, 나오긴 하나 보네. 와우, 저그 웨이브 봐. 히드라 웨이브. 엄청나네요, 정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시즈 모드 해놓으면 돼. 이러니까 캔나시 걸리지. 물량 봐.
이럴 때는 또 옆 탱크 해놓으면 되죠. 여기다가 옆 탱크 해놓으면은 완전 개꿀이겠죠? 근데 굳이 안 해도 뭐 그냥 강 막네요. 네, 안 해놔도. 이 업 됐나? 삼, 삼업까지 눌러주고요. 저 업그레이드 벌써 이 업이에요. 엄청 빨리 된 거예요, 이 정도면. 그리고 가가지고 이레데입 한 번씩 걸어주면은 상대방이 굉장히 괴로워하겠죠. 아홉 시 나갔고요. 한 시 나갔고요. 그럼 자동적으로 열한 시까지 나가면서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